자, 이번 시간에는 일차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자, 일 번은 어떻게 되느냐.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함수 에프엑스. 무슨 말이죠? x에 대한 함수란 소리예요. 이것은 마이너스 에이엑스다. 여러분, 일차 함수는 어떤 모양입니까? 에프엑스가 어떤 모양이죠? x에 대한 일차식이거든요. 이렇게. 요런 꼴. 물론 a는 영이 아닌 a는 영이 아닌 상수가 돼야지 얘가 일차 함수가 될 수 있어요. 물론 여기서 b는 영 돼도 상관없어요. 이런 꼴일 때 우리가 일차 함수라고 그러고, 우리가 보통 y를 x에, x는, y는 x에 대한 함수라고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쓰죠. Y는 x에 대한 함수다. 이렇게 쓰는데 결국 y는 에프엑스니까 얘를 또 이렇게도 많이 쓰이죠. Y는 ax 플러스 b. 일차 함수는 뭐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씁니다. 어떤 게 더 많이 쓰이느냐? 뭐 그거는 뭐 반반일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얘랑 얘랑 똑같은 식이다 하는 거고요. 자, 그런데 그 에프엑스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에이엑스다. 함수가 마이너스 에이엑스다. 이때 이 함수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A 값을 구해야지 함수가 완성이 되겠죠, 그죠? 근데요, 지금 뭐랬냐면 x가, 자, 요 x와 요거는 같은 값이 들어가야 됩니다. x가 삼일 때 무슨 말이죠? x가 삼이라는 소리야. 그럼 요거도 삼이, 요거도 삼이면 요것도 삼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 그렇죠? 에프 삼이 마이너스 삼 에이인데 그 값이 얼마다? 그 값이 일이다. 이랬어요. 이 정보를 주어줬어요. 이 정보를 가지고, 이 정보를 가지고 함수 a 값을 구하시오라고 정보를 준 거예요. 그래서 이 정보를 가지고 에프 삼이 일이라는 정보, 에프 삼은 마이너스 삼 에이잖아요. 그죠? 여기다 삼 대로. <clears throat> 그것이 일이라는 정보를 가지고 이 정보를 가지고 a 값을 구하라. 즉 여기서 a 값은 어떻게 됩니까? a는 자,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되겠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되겠죠. 자, 이해되겠습니까? 이렇게 돼요. 자, 그렇다면 a가 지금 마이너스 삼 에이인데 삼, 삼 에이가 일인데 이때 값을 구하는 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 자, 그렇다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됩니까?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얘 다 구했죠, 그죠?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a 값이 뭐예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죠, 그죠? 그리고 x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뭐가 되죠? 플러스가 돼서 에프엑스는 우리가 완성했어요. 삼분의 일 엑스가.
즉, 이 에프엑스는 a 값을 구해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야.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대입하니까 결국 뭡니까? 삼분의 일 x라는 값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구했어요. 이제 a 값을 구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자, 이걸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에프 마이너스 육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이 값이 얼마인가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일에 자, x와 똑같은 값을 집어넣으면 그게 함수값이죠. 그죠? 그러면 곱하기 x 대신에 마이너스 육. 요게 뭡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육은 요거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답은 몇 번? 삼 번이 답이 되겠다. 자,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일 번 됐고요. 자, 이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y가 x의 일차 함수인 것은 y가 x의 일차 함수인 것을 골라라. 일차 함수. 고르시오. 여러분, 어떻게 한다고요? 일차 함수는 y가 x의 일차 함수가 되면 y는 ax 플러스 b꼴, a는 상수긴 상수인데 영이 아닌 상수만 되고 x가 일 차면 얘는 무조건 뭐죠? 일차 함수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이런 꼴을 찾는 거예요. 자, 볼게요. 자, 일 번 y는 x분의 뭡니까? 삼이죠. 얘는요, 어떻게 돼요? 분모에 x가 왔죠? 원래 분자의 일 차, 분자에 와야 되거든요. 우리가 x라는 것은 뭡니까? 일분의 x랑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죠? 분자에 x가 와야지 일 차가 되는 거지. 이거는요, 분수식이에요. 알겠어요? 자, 우리가 이건 나중에 고등학교에서 유리함수라고 배울 거고요. 중학교 일 학년 때는 반비례를 배웠죠. 그죠? 어쨌든 일차 함수는 아니오시다. 왜? x, x가 변수가 분모에 있어서 안 돼. 자, 두 번째는요. y는 영이다. 얘는 없죠. 그죠? a도 영, b도 영. 이거는 일차 함수가 아니죠. 자, 세 번째. <clears throat> y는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다. 자, 이거 보세요. 얘는 x 곱하기 x, x를 두 번 곱한 걸 우리가 이렇게 쓰잖아요. 얘는요, 이 차죠. 그죠? y는 이 차꼴이죠. x에 대한 이 차죠. 그죠? 그래서 y는 x에 대한 이 차니까 얘는 뭐라 하냐면요, 이 차 함수라고 해요.
이차 함수예요. 그래서 일차 함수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얘는 아니다 하는 거고요. 자, 사 번을 볼게요. 자, y는 x제곱이다. 얘도 뭡니까? 이차죠, 그죠? 그래도 뭐라고 했어요, 얘는? 얘도 함수긴 함수지만 얘는 이차 함수야. 우리가 구하는 것은 일차 함수인데 얘는 아니라는 소리죠. 자, 오 번을 볼게요. <clears throat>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여러분, 일 차 맞죠, 그죠? 그리고 얘 상수죠. 영이 아닌 상수죠, 그죠? 그럼 얘는 뭡니까? 일차 함수가 맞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차 함수는 이런 꼴이면 무조건 일차 함수예요. 얘가 영이 아니면. 예를 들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다. 얘는 영 아니죠? x 일 차고 일차 함수 맞아요. 자, 근데 얘를 이렇게 표현했어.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다. 얘도 이차 함수예요. 얘랑 얘랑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보시면 얘랑 얘랑 똑같은 말이죠. 그래서 x의 계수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표현하죠? 얘는 삼분의 마이너스 이렇게도 표현하고 또 어떻게 표현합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도 표현하잖아요. 그죠? 다 똑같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걸로 표현해서 분자끼리 곱해서 x를 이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차 함수가 맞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이 번 했고요. <clears throat> 자, 삼 번을 보면요. <clears throat> 다음 중 일차 함수, 자, 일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이것의 그래프 위에 점. 이 그래프, 일차 함수 그래프를 우리가 그리는 걸 여러 번 했죠. 그죠? 이 그래프 위의 점 구하시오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거 우리가 순서상 x, y일 때, 자, 요, 자, 바로 풀어볼게요. 일 번, 일 번 볼게요. x가 영이고 y가 삼일 때 영, 삼은 이 그래프 위의 점이냐라고, 위의 점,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냐, 그래프가 있으면 여기 있는 점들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게 성립하는 조건이 뭡니까? 그래프 위에 있다는 것은 뭡니까? x 대신에 영, 이건 x값이거든요. 이건 y값이죠. x 대신에 영, y 대신에 삼 대입했는데 등호가 성립하면 위에 있는 점이에요. 해볼게요. y 삼, x 영. 여러분, 마이너스 x라는 것에 x가 영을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영이라는 것은 영입니다. 영은요, 어떤 수를, 얘가 무슨 수를 곱해도 영은 영이에요. 알겠습니까? 뭐 세상에 어떤 수를 곱해도 영을 곱하면 영이에요. 그래서 x가 영이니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얘는 영이 돼요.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사죠.
여러분, 영 더하기 사하고 삼하고 같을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그죠? 그럼 얘는 뭐죠? 이 그래프 위의 점이 아니오시다 하는 겁니다. 점 아니다. 넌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일 콤마 삼은 맞느냐? 라고 하는 거예요. 즉, x 대신에 일 대입하고 y 대신에 삼 대입하면 등호가 성립하느냐? 성립하면 그 그래프 위의 점이라는 소리예요. 자, 대입해볼게요. Y 대신 삼, x 대신에 일, 마이너스 일, 그리고 더하기 사. 여러분, 얘 얼마죠? 삼이죠. 어떻게 돼요? 얘랑 얘랑 똑같아지죠. 그죠? 등호가 성립하죠. 아하! 이 그래프의 점이다. 얘. 얘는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맞다, 이 번. 자, 삼 번만 해볼게요. 사 번, 오 번은 여러분 해보세요. 자, 삼 번 해볼게요. 사 콤마 일은 그래프 위의 점 맞느냐 물어봤어요. 자, 그럼 뭐라고요? y 대신에 일 대입할게요. x 대신에 사를 대입할게요. 여러분, 얘는 영이죠. 얘랑 얘랑 같을 수 있어요? 못 같죠. 그죠? 같지 않죠. 등호가 성립하지 않죠. 그러면 얘도 그래프 위의 점은 아니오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 번, 오 번도 아니겠죠. 그죠? 여러분 해보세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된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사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 번. 자, 일차 함수 <clears throat> y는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a다. 자, 여러분 일차 함수 맞죠? 왜요? 이분의 일은 영이 아닌 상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일차 함수가 맞아요. 이, 이것의 그래프는, 이것의 그래프는 불을 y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방향으로 얼만큼? 삼만큼 평행이동했다. 한 그래프. 자, 여러분, y는 ax 플러스 b라는 일차 함수가 있습니다. 얘를요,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y는 ax 플러스 b를 삼만큼 평행이동하면요, 이 끝에다 더하기 삼 하면 돼요. 되겠어요? 자, 얘를, 얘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다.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다. 하면요, 얘는 y는 얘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이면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여기다가 맨 끝에 마이너스 이 붙이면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할게요. y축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했다. 얘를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다가 더하기 오 하면 얘를 y축으로 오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그렇다면 이 그래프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는 어떻게 됩니까? y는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a 더하기 삼이 바로 얘를 삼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쉽죠? 그죠? 그죠? 원래 값에다가 여기다가 삼만큼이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만큼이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붙이면 끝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평행이동, y축으로 평행이동에 대해서, 평행이동에 대해서 했습니다. 자, 볼게요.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렇다면 얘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얘가 되는데, 얘가 되는데, 얘가 어딜 지나냐면 이 삼을 이 점을 지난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이 점이 이 그래프 위의 점이다. 똑같은 말이에요. 얘가 이 점을 지난다. 이 점이 이 그래프의 점이다. 다시 말해서 x 대신에 이, y 대신에 삼을 대입하면 등호가 성립한다 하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x 대신에 이 대입하고요. Y 대신에 삼을 대입하면 등호가 성립해요. 왜? 그래프를 지나니까. 얘가 이것을 지나니까. 이 점이, 이 점이 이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자, 삼. 등호 성립합니다. x 대신에 이. a는 모르고요. 이것이 성립하게 돼 있어요. 자, 그럼 얘 계산하면 뭐야? 요거 일이죠. 그죠? 일 더하기 삼은 사가 되겠죠. 그것이 삼이니까 a 값은 어떻게 됩니까? 얘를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하는 거예요. 이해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우리 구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요건 됐죠? 자, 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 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오 번. 다음 일차 함수 중 x값이 사만큼 증가할 때 y값이 삼만큼 감소한다. 자, 여러분, y는 ax 플러스 b에서 a가 영이 아니면 얘가 일차 함수입니다. 그죠? 근데 일차 함수에서 어떻게 돼요? a는 뭐죠? a는 기울기죠. 일차 함수에서 x의 계수가 기울기예요. 그러면 기울기는 뭡니까? x의 증분분의 증가분분의 y의 증가분.
이게 바로 기울기잖아요. 그게 바로 뭡니까? A라는 소리예요. 자, 그런데 지금 뭘 했습니까? 지금 오 번은 뭐냐면 x가 사만큼 증가했다. 이거죠, 그죠? 그때 y는 삼만큼, 삼만큼 감소했다는 말은 마이너스 삼만큼 증가했다는 말하고 똑같아요. 마이너스 삼만큼 증가했다. 뭐라고요? 삼만큼 감소했다는 소리입니다. 뭐 여러분 삼만큼 증가했다. 이거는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삼만큼 증가한 거예요. 근데 마이너스 삼만큼 증가했다는 소리는 삼만큼 감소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지금 뭘 했습니까? 그래서 y값이 삼만큼, x가 사만큼 증가하는 동안 y는 삼만큼 감소했다. 뭐라고요? 삼만큼 감소했으니까 뭐죠? 마이너스 삼만큼 증가했다는 소리죠. 그죠? 여기 마이너스 삼이 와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게 바로 기울기다. 이게 바로 기울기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그림 여기서 뭐 찾는 겁니까? 기울기가 x가 사만큼 증가할 때 y가 삼만큼 감소하는 그래프를 찾으라 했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기울기가 사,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는 걸 찾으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오 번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 건 뭐죠? 이 번이 되겠죠. 이 번은 뭡니까? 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 마이너스 이가 돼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죠. 그죠? 마이너스 사분의 삼. 알겠습니까? 이게 바로 x가 사만큼 증가할 때 y는 삼만큼 감소한다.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삼만큼 증가한다. 이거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 번이다. 자, 그렇게 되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육 번을 볼게요. 육 번. <clears throat> 두 점 영 콤마 오와 이 콤마 이를 지나는 일차 함수의 그래프, 일차 함수 그래프, 일차, 이차 함수 그래프의 기울기가 뭐냐? 기울기 뭐냐? 이 두 점을 지나는 거. 여러분, 일차 함수는 뭐죠? 두 점만 지나는 거 찾아가지고 쫙 연결하면 완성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일차 함수는 두 점만 주어지면 일차 함수는 완벽하게 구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자, 이거 볼게요.
얘를 쌤이 뭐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게요. 일단은요, 이 식을 완성해 볼게요. 그래프를요. 일차 함수 그래프를 찾아볼게요. 연립 방식 우리 배웠죠, 그죠? 연립 방식으로요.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 A 값을 구하라는 소리죠, 지금. 기울기 구하니까. 이 두 점을 지나는 일차 함수가 있어요. 그 일차 함수를 구해서 기울기를 구하라는 소리는 무슨 말입니까? A, B를 구해서 A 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기울기죠, 그죠? 자, 그러면요. x가 영일 때 y가 오. 여러분, 영 콤마 오를 얘가 지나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 대입하면 성립이 되겠죠. 오, y 오, x가 영. 자, 영은 어떤 수를 곱해도 영은 super ultra power 영이에요. 그죠? 그래서 얘가 영이면 a 곱하기 영도 영이 되겠죠. 더하기 b. 즉, 영 더하기 b는 b니까 b값이 오라는 걸 우리 정보를 알았어요. 아하! 요 영 콤마 오를 지나는 걸 가지고 b값을 찾았어요. 그래서 그 b값은 오다 하는 걸 찾았어요. 우리는 a만 찾으면 일차 함수를 완성할 수 있어요. 자, a를 구해볼게요. 자, a를 구해볼게요. 근데 a를 구하라니까 이것을 이용해서 제가 b를 구해보면요. 요번에 이것을 이용할게요. 자, 이것도 이 그래프에 지나는 점이니까 얘를 대입해주면 y 대신에 일, x 대신에 이, 이에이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에이는 어떻게 됩니까? 자, 오를 이항하면 마이너스가 되니까 일 빼기 오, 즉 마이너스 사죠. 이에이가 마이너스 사가 되면 a는 뭡니까? 마이너스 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식을 완성했어요. 어떻게 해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라면 이 두 점을 지나는 일차 함수는 얘다 하는 거예요. 알겠죠? 얘다. 그래서 그때의 기울기를 구하라. 기울기는 뭡니까? X 앞에 있는 계수, 즉 마이너스 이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제가 또 다른 방법으로 구해볼게요. 자, 이것도 여러분들 해보시고요. 자, 얘를요, 좌표축을 가지고 한번 그려볼게요. <clears throat> 얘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영 콤마 오를 지나고, 얘는 이 콤마 일을 지난다. 이 콤마 일을 지난다. 이 콤마 일을 지난다. 두 점만 찾으면 어떻게 됩니까? 직선에 찾을 수 있죠. 그죠? 직선을 완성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기울기라는 건 뭡니까? 자, 다르게 풀어봅니다. 기울기는, 기울기는 x의 증가 분포래요. 자, 요거 보세요. 요 두 점이 주어졌으니까 요 두 점 가지고 해볼게요. 자, 얘는요, x가 영이었죠. 영에서 이만큼 증가했죠. 그러면 x 얼마큼 증가했습니까? 이만큼 증가했대요. 자, y를 볼게요. y는 오였죠. 그죠? 오에서 어떻게 됩니까? 얘가 일로 떨어졌죠. 그죠? x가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y 값은 어떻게 돼요? y는 이만큼 내려앉았잖아요. 그죠? 이만큼이 얼마입니까? 얘 사만큼 내려앉았죠. 그죠? 사만큼.
오케이? 얘는 사만큼 내려앉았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사만큼 줄었다는 소리잖아요. 그죠? 그럼 뭡니까? 마이너스 사만큼 증가했다는 소리죠. 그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이만큼 증가하는 동안, 영에서 이 되는 동안, 얘는 오에서 일이 돼버렸어. 그러면 오에서 일이 됐다는 것은 사만큼 감소했다는 소리잖아. 마이너스 사만큼 증가했다는 소리와 사만큼 감소했다는 소리 똑같죠. 그죠? 그래서 기울기 정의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풀어도 돼요. 자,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답이 일 번이다. 답이 일 번. 자, 그 다음에 칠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칠 번. 칠 번을 보겠습니다. 다음 중, 자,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의 그래프를 찾으시오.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찾으십시오 하는 거예요. 자, 절편을 이용하는 게 제일 편하죠. 그죠? 자, x절편은 뭐라 했습니까? x절편은 x절편은 y가 영일 때, y값이 영일 때, y값이 영일 때 x값. 이거죠. 그죠? x절편은 뭐죠? 이 일차함수의 x절편은 y값이 영일 때 그 영을 만족하는 x가 바로 x절편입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이해하면요. 이엑스는 마이너스 사니까 x절편은 얼마다? 마이너스 이가 x절편이다. 자, y절편은 좀 쉽죠. 그죠? y절편은 어떻게 되느냐? y절편은 어떻게 돼요? x가 영일 때 y값. 자, y절편은 어떻게 해요? y가 영일 때, y값이 y가 영일 때 x값. 이게 바로 x절편이고요. x절편이라는 건요, x축과 일차함수가 만나는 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y절편은 이 일차함수가 y축과 만나는 점을 얘기하는 거고요. 알겠어요? x절편은 일차함수가 x축과 만나는 점, y절편은 y축과 만나는 점, 이겁니다. 근데 y절편은 어떻게 됩니까? x가 영일 때 y값, y, x절편은 y가 영일 때 x값, y절편은 x가 영일 때 y값. 즉, y, x가 영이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영이 영이니까 y는 마이너스 영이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y절편인 거고 x절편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x절편이 마이너스 이라는 소리는요, y가 영일 때 x값이 마이너스 이라는 소리니까 x절편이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난다는 소리입니다. 또 y절편이 마이너스 사라는 소리는요, x가 영일 때 y값이 마이너스 사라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y절편이 마이너스 사다 그러면 영, 마이너스 사를 지난다. x절편이 마이너스 이다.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난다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저 그래프는 어떻게 됩니까? 그래프를 그리면요. 얘 그래프를 그리면, 자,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난다.
즉 x축과 만나는 점이 x가 마이너스 이라는 소리야. x절편. 자, y, y절편 어떻게 됩니까? 영, 마이너스 사를 지난다. 영, 마이너스 사. 즉 영, 마이너스 사를 지난다. 이해됩니까? 즉 y축과 만나는 점은 마이너스 사고 x축과 만나는 점은 저 그래프가 마이너스 이다. 즉 두 점을 이렇게 연결하면 이게 바로 뭡니까? 저 일차 함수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이것에 해당되는 건 뭡니까? 답이 몇 번인가요? 삼 번이 되겠죠. 그죠? 자, 삼 번이 답이 되겠다. 알겠습니까? x절편과 y절편 가지고 우리가 이 그래프를 찾았습니다.